아, 이 시간 잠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의 십분의 일을 드리는 십일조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겠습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십일조의 개념을 가장 먼저 볼 수 있는 곳은 바로 창세기입니다. 아, 우리 잠시 창세기 십사 장 말씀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창세기 십사 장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을 번갈아서 읽어보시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또 그와 함께한 왕들을 살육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샤웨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에 나와 아브라함을 맞이하였고,
살렘왕 멜기세덱은 빵과 포도즙을 가지고 나왔는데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을 축복하여 이르되 하늘과 땅의 소유자 즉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브라함에게 복이 있을지어다.
네 원수들을 네 손에 넘겨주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하매 아브라함이 모든 것의 십분의 일을 그에게 주니라.
네, 이 말씀에서 우리는 아브라함과 멜기세덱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전쟁 포로로 잡혀갔던 자신의 조카인 롯과 그의 가족들을 구출하기 위해 추격전을 펼쳤고 전쟁을 벌였으며 승리하였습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이 승리하고 돌아올 때 십팔 절 말씀과 같이 살렘 왕, 즉 평화의 왕 멜기세덱이 빵과 포도즙을 가지고 그를 맞이하였습니다. 멜기세덱의 이름의 뜻은 바로 의의 왕이라는 뜻입니다. 그는 왕이면서 동시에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는 아브라함을 축복해 주었고 아브라함은 바로 살렘 왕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드렸습니다. 아, 오늘날 어떤 분들은 십일조라는 것이 율법에 속한 것이므로 신약시대에는 결코 언급되지도 말아야 하는 부분이라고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아, 그러나 우리는 아브라함이 율법이 존재하기 이전에 살았던 모세의 조상이며 또한 레위의 조상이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아, 이번에는 우리와 함께 히브리서 말씀으로 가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을 번갈아서 읽어보시겠습니다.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는데 그가 왕들을 살육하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아브라함을 축복하였으며,
아브라함도 모든 것의 십분의 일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첫째로 의의 왕이요 그것 다음은 또한 살렘 왕이니 곧 평화의 왕이라.
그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혈통도 없고 날들의 시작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으며 오히려 하나님의 아들과 같이 되어 계속해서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이제 이 사람이 얼마나 위대하였는가 깊이 생각해보라. 심지어 족장 아브라함도 노획물의 십분의 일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네, 이 말씀은 아브라함에게 나타났던 멜기세덱에 대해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아, 특별히 삼 절 말씀에서는 멜기세덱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혈통도 없고 날들의 시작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멜기세덱이 하나님의 아들과 같이 되어 제사장으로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고 모든 것의 시작과 끝이 되시는 분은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다만 이 말씀에서는 명확한 문장으로 멜기세덱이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시다 라고 기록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확정적으로 말할 수는 없지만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에게 미리 나타나셨던 주 예수님 자신이시거나 만약에 아니라면 예수님을 모형으로 보여주는 매우 특별한 인물임에 틀림없습니다. 우리가 하늘에 가면 백 퍼센트 확실하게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아, 이제 우리 함께 계속해서 이어지는 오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번갈아서 읽어보시겠습니다. 진실로 레위의 아들들 중에서 제사장직의 직무를 받은 자들은 자기 형제들인 그 백성이 아브라함의 허리에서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율법에 따라 그들에게서 십일조를 취하라는 명령을 받으나
혈통이 그들로부터 나온 것으로 여겨지지 않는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에게서 십분의 일을 받고 약속들을 가진 그를 축복하였느니라.
낮은 자가 더 나은 자에게 축복을 받는다는 것에는 전혀 모순이 없느니라.
또 여기서는 죽는 사람들이 십일조를 받으나 저기서는 살아있다는 증언을 얻은 자가 받았느니라.
또 십일조를 받는 레위도 아브라함 안에서 십일조를 바쳤다고 그렇게 내가 말할 수 있나니.
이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났을 때에 레위는 아직 자기 조상의 허리에 있었기 때문이라.
네, 이 말씀은 레위 사람들이 받아서 상속 재산으로 취하였던 십일조에 대해 언급하면서 레위조차도 아브라함 안에서 십일조를 드렸던 바로 그 멜기세덱에 대해 설명하고 있고 모세의 율법보다 더 높이 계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장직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모세의 율법보다 먼저 계시고 더 높이 계신 분으로서 우리의 완전한 구원자가 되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또한 우리는 여기에서 십일조라는 개념이 단지 율법 아래에서 처음 시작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모든 상속 재산을 주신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처음 열매와 처음 태어난 짐승들을 주님께 드리고 또한 모든 것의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그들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기억하며 주님께 감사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이처럼 십분의 일이라는 것은 사람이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를 드리는 최소한의 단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신약시대의 성도들은 무엇을 어떻게 얼마나 주님께 드려야 하는 것일까요? 우리 함께 고린도전서 육 장 이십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값을 치르고 너희를 사셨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것인 너희 몸과 너희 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시고 만드신 분으로서 우리의 주님이실 뿐만 아니라 자신의 피값으로 생명을 주고 사신 분으로서 더더욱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이미 하나님의 것인 우리의 몸과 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무엇을 얼마나 하나님께 드려야 하느냐고 묻는다면 성경의 대답은 우리 자신 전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목사님은 이 말씀을 언급하면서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삶의 십, 십조를 드려야 한다라고 말씀하시기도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생각을 다하여 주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시간과 재능과 건강과 힘이 모두 주님께로부터 온 것이며 주님의 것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허락해 주시는 대로 참으로 우리가 가장 좋은 것을 주님께 드리며 주님을 섬기는 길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